주가 일하시네, 주가 일하시네, 주께.
예, 오늘은 열왕기상 십칠 장 십칠 절에서 이십사 절을 중심으로 우리에게 기적이 필요한 이유라고 하는 제목의 말씀을 전하기를 원합니다. 엘리야가 사르밧에서 일으킨 기적에 대한 이야기인데 이 말씀을 통해 좀 몇 가지를 살피기를 원합니다. 첫 번째로 기적을, 기적을 맛보기를 원한다면 불가능한 일을 가지고 주님께 구하라라고 하는 것입니다. 십칠 절에 보니까 사르밧 과부의 아들이 병들어 죽어버렸다라고 하는 것이죠. 아마 병들어 죽기 전에 이 여인이 기도했을까요, 안 했을까요? 엘리야 선지자와 같이 있으니까 그래도 기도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결국 아이가 죽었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러자 죽고 나니까 십팔 절에 뭐라고 말하냐면 한번 십팔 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여인이 엘리야에게 이르되 하나님의 사람이여 당신이 나와 더불어 무슨 상관이 있기로 내 죄를 생각나게 하고 또 내 아들을 죽게 하려고 내게 오셨나이까. 아멘. 여러분, 이게 무슨 말이죠? 딱 죽고 나니까 지금 말의 뉘앙스가 기도하는 뉘앙스입니까? 기도 안 하는 뉘앙스입니까? 기도 안 하는 뉘앙스잖아요. 죽고 나니까 기도하지 않더라는 거예요. 이제는 가능성이 없다는 거죠. 이거는 이제 기도해서 될 일이 아니다, 뭐 이런 거 아니겠어요? 그래서 엘리야에게 사실 지금 되게 원망조로 말하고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지금 말하고자 하는 포인트가 뭐냐면 우리가 되게 좀 이렇다는 거예요. 내가 보기에도 가능성이 있어 보이는 것만 골라서 기도하더라라고 하는 거예요. 어떤 집사님이 자기가 기도 제목들 리스트, 리스트를 다 이렇게 적어봤대요. 그리고 보니까 불가능해 보이는 일은 하나도 없고 다 그냥 가능해 보이는 것들만 기도 제목으로 써놨다라고 하는 거예요. 보통 우리가 이렇다는 거예요. 그래서 잘 보면 어떤 장애나 유전적 미세결실, 저는 이런 검사를 좀 아이들 많이 했잖아요. 이런 것에 대한 검사를 하고 결과가 나오기 전에는 엄청 기도하죠. 결과에 대한 가능성이 있으니까. 근데 막상 이게 진단받고 나면 그때부터 뭐 하냐면 잘 기도하지 않더라는 거예요. 왜요? 이제 좀 불가능하다고 생각하니까. 우리 하늘이 장애 진단 받기 전에 좋은 결과 있기를 위해 기도 엄청 했지요. 그냥 좀 키 작은 아이일 뿐이게 해달라고. 장애는 아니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하나님께서 그냥 나의 믿음을 시험하신 하나의 해프닝으로 끝나게 해달라고. 그래서 막상 검사 결과를 받고 나면 아무것도 아니었다고, 오진이었다고 엄청 기도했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런데 나 역시 정확한 장애 판정을 받고 나니까 그때부터 나도 모르게 기도가 좀 바뀌더라고요. 이렇게 기, 나도 모르게 이렇게 기도하더라고요. 장애를 가지고서도 잘 살게 해 주십시오. 좋은 성격, 좋은 믿음, 많은 사람들을 사랑해주고 사랑받는 아이가 되게 해 주십시오. 이렇게 기도가 바뀌더라는 거예요.
그러다가 언젠가 머리를 한 대 얻어맞은 것처럼 깨닫게 되었습니다. 내가 왜 장애를 고쳐달라고는 기도하고 있지 않고 있는가? 이거를 하나님 알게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그때부터 지금도 이제는 하나님, 하나님께서 하시면 다 될 수 있습니다. 고쳐주옵소서, 고쳐주옵소서. 그러고 기도하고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게 우리들의 모습 아니냐는 거예요. 내가 생각해도 가능성이 좀 있으면, 가능성이 남아있으면 기도하는데 불가능해 보이면 오히려 기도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근데 반대가 돼야 되지 않습니까? 가능성이 있는 걸 그냥 내가 해버리면 되잖아요. 그러나 불가능해 보이는 일들, 나로는 도저히 안 되는 이 불가능에 대해서 하나님께 믿음으로 간구하고 기도할 때에 기적이 일어나는 거 아니냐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르밧 과부처럼 병들어 있을 때는 기도하다가 죽어버리니까 기도하지 않더라는 것이죠. 그런데 엘리야는 어땠죠? 엘리야는 달랐다는 거예요. 사르밧 과부의 아들이 죽었다는 말을 듣고 왜 죽기 전에 나를 찾아오지 않았느냐고, 좀 빨리 오지 그랬냐고 그렇게 말하지 않았다는 거예요. 오히려 죽어버린 그 아이, 그 영 퍼센트의 가능성 아닙니까? 그 영 퍼센트의 가능성, 그 아이를 안고 데려다가 자기 침상에 눕히고 그때부터 부르짖어 뭐하기 시작해요? 기도하기 시작하더라. 오히려 가능성이 완전히 사라졌을 그때에 엘리야는 더욱더 부르짖어 기도하더라라고 하는 거예요. 불가능을 들고 하나님께 나아갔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때에 기적을 맛보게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왜 우리가 기적을 경험하지 못합니까? 다 어느 정도 가능성이 있고 그냥 조금 운이 좋거나 조금 누군가가 도와주면 될 만한 일들, 그런 것들만 구하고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응답을 받은 후에도, 응답받은 후에도 뭐라고 말하냐면 이것이 주님 응답하신 거 맞아? 이러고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러나 성경에 기적들이 보여주는 공통점이 뭐냐면 다 불가능한 일들을 일으키셨다라고 하는 거예요. 영 퍼센트의 가능성의 일들, 홍해가 갈라진 거예요. 불가능한 일이잖아요. 하늘에서 만나 되는 이것도 불가능한 일이잖아요. 죽은 자가 살아나고 나병 환자가 고쳐지고 삼십팔 년 동안 조금도 일어설 수 없었던 그런 환자들이 일어나고 맹인이 눈을 뜨고 오병이어로 수천 명이 먹고도 남은 일들, 이런 일의 공통점이 뭐냐면 다 가능성 제로의 일들이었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나 그 문제를 들고 주님께 갔더니 주님이 권능을 행하시고 기적을 행하시더라라고 하는 것이죠. 여러분, 불가능한 일들을 가지고 주님께 구할 수 있는 믿음의 종들 되기를 바랍니다. 불치병 그거 가지고 기도해야죠. 난치병 기도해야죠. 오랜 지병 기도해야죠. 불가능한 상황 기도해야죠. 특히로 진짜 하나님 앞에 나올 가능성이 전혀 없어 보이는 너무도 완악한 자들이 있잖아요. 정말 어떻게 고집도 저런 고집이 있을 수 있을까? 이런 사람들의 마음 열리기를 위해서 기도해야죠. 하나님께서 능력으로 일을 행하실 줄로 믿습니다. 둘째로 말씀드리기 원하는 것은 오늘 성경에 보니까 기적은 단 한 사람을 위해서도 일어나더라라고 하는 거예요.
우리가 착각하는 게 있습니다. 기적은 대개 많은 사람들 앞에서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고자 일어난다라고 하는 이런 좀 막연한 생각들이 좀 있는 것 같습니다. 엘리야와 바알의 선지자 팔백오십 대 일의 싸움, 아마 좀 그런 성격이 있지요. 수많은 백성들 앞에서 하나님의 권능의 불이 떨어지는 장면을 보게 하심으로 하나님 영광 받으시잖아요. 오병이어도 아마 그런 성격인 것 같습니다. 홍해를 가르시고 애굽의 열 개의 재앙을 쏟아 부으신 것도 아마 그런 좀 성격이 강한 것 같아요. 많은 사람이 목도하는 기적이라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의 영광을 수많은 사람들에게 알리셨다는 거예요. 그런데 그런 기적만 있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그 무대의 저 뒤편에 은밀한 자리에서도, 우리 삶의 지극히 개인적인 영역에서도 이 골방이잖아요. 이곳에서도 하나님 그 한 사람을 위해, 단 한 사람을 위해서도 놀라운 기적을 일으키시더라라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 오늘 본문을 보세요. 하나님은 수많은 사람들을 모아놓고 나서 사르밧 과부를 살린 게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냥 골방에서 엘리야 한 사람만 있는 바로 그곳에서 여러분 죽은 자가 살아나는 기적이 일어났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는 어쩌면 이런 생각할 수도 있죠. 그 기적이 너무 아까운 거 아닙니까? 이 기적을 이스라엘 백성을 다 모아놓고 하셨으면 얼마나 좋았을까요? 얼마나 큰 영향력을 끼쳤을까요? 그러나 그건 내 생각이고, 하나님은 단 한 사람을 위해서도 찾아오셔서 그런 권능과 기적을 행하신다라고 하는 거예요. 오늘 누구를 위해 이 기적이 일어났을까요? 누구를 위해 이 기적이 일어났을까요? 표면적으로는 사르밧 과부를 위한 것 같지만 사실은 엘리야를 위해서라는 거예요. 골방에 누가 혼자 있어요? 죽은 아이 빼고는 엘리야 혼자 있잖아요. 왜 엘리야를 위해 하나님은 이 놀라운 기적을 베푸셨지요? 엘리야를 세상 한복판에 이제 세워서 세상과 맞서게 하시려고, 그에게 권능으로 충만하게 하시려고 오늘 그에게 이 권능을 행하셨다라고 합니다. 여러분, 모세도 마찬가지 아니었습니까? 애굽의 바로와 술객들과 모든 백성 앞에 세우시려고 하나님은 호렙산에서 모세를 홀로 만나셨다는 거예요. 일 대일로. 그리고 그 자리에서 그에게 권능과 기적을 행하셨다라고 합니다. 하나님의 권능을 붙드는 한 사람이 세워지게 되면 여러분 그 시대를 감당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한 나라를 감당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한 교회를 책임지고 가정을 책임지는 사람이 권능으로 붙들림 받은 한 사람을 통해서 일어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그 한 사람 세우는 게 하나님의 나라 입장에서 엄청나게 귀한 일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 신이 골방에 찾아가시더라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무엇으로 세상을 감당할 수 있습니까? 무엇으로 마귀와 죄와 사망 권세를 감당할 수 있겠습니까? 성경 공부한 지식으로가 안 돼요, 여러분. 좋은 성품, 착한 성품으로 안 됩니다. 임기응변 처세술 무슨 뭐 은사, 뭐 악기 치는 거 이런 걸로 안 된다는 거예요. 그럼 뭘로 세상을 감당할 수 있지요? 하나님의 권능으로만 감당할 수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권능 붙들 때 세상을 능히 감당하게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주님은 한 사람 세우시고자 그에게 기적의 권능을 보이시더라라고 하는 것입니다. 저는 엘리야와 같이 우리 모두가 하나님의 기적을 맛보는 자들 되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그 이후에 엄청난 그 믿음 가지고 권능에 대한 확신을 가지고 세상의 저 한복판에 서가지고요, 하나님을 증거하고 세상 권세, 마귀 권세, 죄의 권세 다 맞서 싸워 이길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바랍니다. 마지막 세 번째로 드릴 말씀은 또 하나의 기적이 있었다라고 하는 거예요. 또 하나의 기적. 그게 뭐냐면 이 기적을 통해 사르밧 과부가요, 하나님을 믿게 되었다라고 하는 거예요. 또 다른 기적입니다. 이십사 절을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자, 시작. 여인이 엘리야에게 이르되 내가 이제야 당신은 하나님의 사람이시요 당신의 입에 있는 여호와의 말씀이 진실한 줄 아노라 하니라. 아멘. 저는 사실 이 오늘 본문에서요, 진짜 기적이 바로 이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사르밧 과부가 하나님을 믿은 것. 왜냐하면 지금 이 지역이 어디냐면은요, 시돈이라는 곳이라는 거예요. 시돈. 시돈이 어떤 곳이냐면은요, 이세벨의 고향입니다. 이세벨이 누굽니까? 바알과 아세라의 제사장의 딸이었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시돈은 어떤 종교의 지배를 받는 곳이냐면 바알 숭배하는 바알 종교의 지배를 받는 곳, 여기가 시돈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유추해 보건대 사르밧 과부는 누구를 믿는 사람이었을까요? 바알을 믿는 사람이었더라고 하는 거예요. 시돈이잖아요. 바알을 믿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런데 그 결과적으로 어떻게 되었죠? 하나님을 믿는 자로 변화되고 회심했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사실은 이게 진짜 기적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당시에 바알 신앙은 되게 절대적이었습니다. 그들에게 있어서 바알은 어떤 신보다 강력한 신이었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런데 지금 그 바알 종교의 메카라고도 할 수 있는 시돈에서 여인이 회심해서 여호와 하나님께로 돌아왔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거는 사실 진짜 기적 중에 기적과 같은 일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진짜 오늘날 추구해야 할 기적과 같은 일이 무엇입니까? 정말 일어나야 할 부활의 기적이 무엇입니까? 예수 그리스도와 전혀 상관없이 살아가는 자들이요, 회심하는 거예요.
우리가 이 시대에 정말 추구해야 될, 정말 하나님의 간절히 구해야 할 기적이 뭐냐? 그들이 주님께 돌아오는 이 기적이 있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사실 이게 진짜 일어나야 할 이 시대의 기적이라는 거예요. 부활이라는 거예요. 그런 일들이 예수의 권능으로 충만한 우리들 각자 한 사람 한 사람들을 통해 일어나기를 바랍니다.
아멘.
우리 안에 역사하신 하나님의 크신 권능을 통해, 복음의 권능을 통해 그런 일들이 나타나기를 바랍니다.
아멘.
그러려면 다른 거 아니라 모든 불가능 속에서도 이를 이루시는 하나님을 더욱더 철저하게 의지하고 권능을 붙들고 또 복음의 능력, 말씀의 능력 붙들고 또 기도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오늘 이 아침에 정말로 하나님의, 하나님을 믿는 믿음으로 불가능한 일이라도 다 구해서 그런 기적을 경험하고 권능으로 충만해지는 우리 모두가 되어 여러분을 통해서 세상에 그 누구라도 또 똑같은 기적을 맛볼 수 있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고맙고 감사.